안녕하세요. 케이팝 쇼크입니다. 방탄소년단 뷔가 해외에서 실시된 케이팝 최고 스타 랭킹과 한국 배우 랭킹 투표에서 모두 압도적인 차이로 일 위를 차지해서 해외의 수많은 BTS 팬들을 열광시키고 있습니다. 사월 십육일 일본 현지 언론들은 사월 둘째 주 케이팝 최고 스타 랭킹과 이십 대 한국 배우 랭킹의 순위를 보도하였는데요. 현지 언론들의 보도에 따르면 방탄소년단 뷔가 사월 둘째 주 케이팝 최고 스타 랭킹에서 압도적 차이로 일 위에 올랐다고 합니다. 비에 이어서 역시 방탄소년단 멤버인 지민과 진이 사월 둘째 주 케이팝 최고 스타 랭킹 이 위와 삼 위에 올랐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어서 발표된 한국 배우 랭킹에서도 방탄소년단 뷔가 일 위를 기록해서 해외 BTS 팬들을 놀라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. 보도에 따르면 방탄소년단 뷔는 사월 둘째 주 이십 대 한국 배우 랭킹에서도 압도적 차이로 일 위를 기록하였다고 합니다. 방탄소년단 뷔에 이어서 박보검, 디오, 차은우, 유승호 등이 이십 대 한국 배우 랭킹 톱텐을 기록하였다고 합니다. 방탄소년단 뷔가 데뷔 이래 드라마에 단 한 번만 출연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쟁쟁한 최고 배우들을 모두 제치고 한국 배우 랭킹에서 일 위를 기록해서 뷔의 드라마 출연에 대한 해외 팬들의 기대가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
이제 한 번 보여주는 거 되게 열심히 해서 멋진 모습 많이 보여주고 싶어요. 파이팅!
지금까지 케이팝 쇼크였습니다.